네, 지난주 목요일이었죠. 지난 십삼 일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전국에서 일제히 치러졌습니다. 수능시험을 마친 수험생들은 가채점을 마치고 정시와 수시의 분기점 앞에서 긴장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용희 광주 대성학원 입시 진학부장을 연결해 자세히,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영입니다.
네, 부장님께서는 해마다 수능 준비 과정을 수험생들과 학부모들 가장 가까이서 지켜보고 계신 분인데요. 올해는 시험 당일 현장에서 느낀 분위기 그리고 며칠이 지난 지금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궁금합니다.
매년 학생들 수능 치르기 전마다 뭐 학부모님보다는 아니겠지만 일선 현장의 모든 선생님들은 다 긴장을 하고 아이들을 시험장에 보내는데요. 올해는 특히나 이 통합수능의 오 년 차이고 내년이면 이 통합수능이 마무리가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육모 구모 이후로 실제 시험의 난이도가 어떻게 나올 것인지에 대한 부분이 학생들도 그리고 선생님들도 모두 어, 긴장된 상황에서 시험을 준비를 하고 지켜보는 상황이었고요.
네.
이제 수능이 끝난 이후에 지금은 이제 아이들이 받아들인 가채점 성적을 가지고 입시 지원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시작된 입시에서 좀 분주한 하루하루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올해 광주 전남 지역에서는 여든여섯 개 시험장에서 삼만 이천여 명이 수능을 치렀습니다. 현장에서 보시기에는 시험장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어땠고 올해 수능의 특징 어떤 점이 가장 두드러졌습니까?
수능 자체로만 본다면 음, 몇 년째 이어져 왔던 킬러 문항의 배제 기조가 유지되어 왔고, 평가원에서 이야기하는 킬러 문항이 배제되는 상황에서 음, 시험 문제의 난이도가 각 과목별 어떻게 형성될 것인가, 뭐 이런 부분들이었을 텐데요.
네.
전반적으로 국영수 과목 모두 어렵게 나온 시험이었기 때문에 상위권 변별력과 단계별 변별력은 다 확보를 했으나 어, 실제로 학생 개개인으로 들어갈 때는 만족스럽지 않은 점수를 획득했을 것이기 때문에 음, 학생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어려운 시험이었고 앞으로의 상황도 어, 학교 선생님이나 입시기관에서 방향을 잘 잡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평가원은 근데 이번 수능이 고교 교육과정에 맞춰서 적정 난이도로 출제됐다고 밝혔는데요. 부장님께서는 그럼 올해 수능의 변별력이 어느 정도라고 평가하십니까?
음, 통합수능이라는 형태가 오 년 차이거든요.
네.
음, 보통 난이도가 높다고 한다면 일부 과목 한두 개 정도 어렵고 어떤 과목은 쉽고 이런 형태를 유지하게 되는데, 오 년 차인 올해 수능은 사실 학생들 체감 난이도와 실제 채점 결과를 보면 국영수 주요 과목에서 쉽다라고 볼 수 있는 과목이 하나도 없습니다. 상당히 높은 난이도의 시험이었고, 어, 전반적인 모든 과목들의 밸런스를 상위권 점수로 유지하기에는 쉽지는 않았겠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음, 물론 교육과정에 맞춘 난이도였고, 근데 그 안에서 변별력을 형성하는 시험 문제를 고도화해서 출제하는 평가원의 기술이 많이 늘어났다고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음, 전체적인 변별력은 잡혔고 전체 난이도는 상당히 높은 시험입니다.
네. 음. 올해 수능 응시생 열 명 가운데 여덟 명이 사탐, 사회탐구 과목에 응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회탐구 쏠림 현상을 뜻하는 사탐런이 올해 대입의 주요 변수로 떠오를 것으로 보이는데요. 사탐런 현상 이유는 무엇이고 실제 입시에는 어떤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까?
음, 사실 사탐런과 비슷한 현상은 입시 지원할 때 뭐 이과생들이 문과 침공이라는 용어로 과거에는 대변됐었는데요.
네.
어, 이제 사탐런 현상은 작년, 올해 그리고 내년까지 이어질 하나의 트렌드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사회 탐구는 과학 탐구에 비해서 학습량이 어, 상대적으로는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많은 시간과 학습량을 투자한 과탐에 비해서 일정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을 때 어, 기대하는 점수를 획득할 가능성이 높은 게 일반적으로 사회탐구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크기도 하고요.
네.
따라서 학생들이 투자되는 시간 대비 탐구 영역의 투자 비율을 낮추고 어, 수학이나 국어 등 주요 과목의 시간을 더 투자할 수 있는 효과 때문에 사탐에 전환하려고 하는 경향은 있었으나 그걸 막았던 장벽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주요 대학의 자연계 공과대에서 과탐을 필수로 지정했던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 년 전부터 붕괴되어 왔고 서울대를 제외한 거의 모든 대학은 현재 공과대에서 사회탐구를 선택해도 가산점의 차이만 있지 지원 자체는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자연계 학생들이 두 개 이상 과탐을 하지 않고 하나는 과탐을 하더라도 나머지 한 과목은 사탐을 선택하는 경향이 어, 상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극심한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근데 이게 숫자로 보면은 상당한 숫자에 확인이 됩니다. 이를테면 올해 수능을 본 전국 전체 학생이 오십오만 사천 명 정도인데요. 이 중에 사회탐구를 한 개 이상 선택한 수험생이 전체 인원의 사십일만 명입니다.
많군요.
오십오만 명 중에 사십일만 명. 비율로 따지면 사탐을 한 개 이상 선택한 비율이 칠십칠 점 삼 퍼센트입니다. 반대로 과탐만 선택한 학생은 전체 십이만여 명으로 역대 가장 낮은 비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어, 자연계 학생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과탐 대신 상대적으로 부담이 적은 사탐으로 갈아타면서 과탐에서는 수능 최저기준 충족의 어려움의 변수가 있고요.
네.
사탐을 선택한 학생은 고득점자가 많아지면서 최저기준 충족 인원은 늘어나는데 반대로 반대급부로 최저기준 충족 인원이 늘어나면 수시에서는 내신 변별력이 더 커집니다. 그래서 뭐 이런저런 요인들로 어, 상당한 수시 정시 각각의 영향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럼 수시에서는 사탐이 유리하고 정시에서는 과탐이 유리한 구조라고 들리는데요. 그럼 앞으로 학생들이 선택 과목을 고를 때 어떤 기준을 가져야 한다고 보시나요?
네. 음, 그냥 단편적인 걸로 사탐이 쉽다, 그리고 사탐이 등급 맞기 편하다라는 생각으로 선택했다가는 속된 말로 큰 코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이 어, 일단 첫 번째로 내가 갖고 있는 현재 수능에서의 각 과목별 점수의 유불리를 좀 따져야 되고, 내가 잘하는 과목과 못하는 과목.
그렇군요.
이 중에 자연계 학생이 사탐론을 할 텐데, 그러면 과탐 두 개 중에 내가 자신 있는 과탐이 한 과목이 있다면 자신 없는 과목 한 과목을 그대로 유지할 것인가, 열심히 해서 그 과목 자체를 늘릴 것인가, 아니면 사탐으로 바꿀 것인가의 선택인데요.
네.
어, 이때의 학생들은 단순히 사회가 쉽다고 선택했다가는 과목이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암기 영역의 수준이 있어야 되고, 그 과목 자체의 어, 이해 능력을 평가하는 그 텍스트들이 있는데 이것들도 나에게 맞는지도 점검해야 되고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사탐을 바꿨다면 그 나머지 시간을 어디에 전략적으로 잘 투자할 건가까지 전략적으로 고민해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무작정 사탐이 쉬울 거다 생각하고 갔다가 일반적으로 과탐에서 사탐론을 하는 아이들은 과탐에서 사 등급대 언저리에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네.
삼, 사, 오 등급 과탐 애들이 사탐을 선택했다면 가산점 대비 효과가 나오려면 일, 이 등급이 사탐이 나와야 됩니다.
음.
만약에 일, 이 등급이 아닌 삼, 사 등급 사탐이 나올 거면 굳이 바꿀 필요가 없는 상황인 거죠.
어, 그쵸.
네, 따라서 학생이 선택한 과목의 사탐이 학습적인 능력을 키워낼 수 있는 과목이어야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혹시 이거, 이 방송을 듣고 있는 고삼이 되는 학생이 있다면 사탐론 할 거면 빨리 해야 됩니다.
늦게 하게 되면 네, 최대한 빨리 결정, 이번 겨울 안에 결정을 미리 하길 바라고요.
최대한 빨리. 네.
예, 어, 어, 생소한 사탐을 사전에 빨리 해야 된다. 이 부분은 꼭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경쟁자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미리 선점하는 효과를 노리지 않으면 단지 과목만 선택한다고 그 과목의 등급이 내 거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 정도일 거라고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시험은 끝났는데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입시 전략의 시작입니다. 앞으로의 수능 관련 일정 어떻게 진행되나요?
음, 일단 우리 지역 같은 경우에 이번 주 그리고 십이월 삼일 전남대까지 면접 일정이 있고요.
네.
그리고 서울권이나 경기권에 있는 논술 전형을 또 아이들이 치러야 됩니다. 수능 성적표가 이제 공개가 되고 나면 실채점 기준을 가지고 이제 정시 가나다군 지원을 해야 되는데요.
네.
십이월 말일까지 준비하고 삼 일간에 걸치는 어, 각 군별 응시 지원 기간이 있어요. 가군, 나군, 다군 각각의 일정을 확인한 뒤, 음, 각 고등학교 진학실, 그리고, 어, 입시 기관, 저희 학원을 포함해서요. 상당히 올해는 면밀하게 보셔야 됩니다. 사탐론 효과로 학생들이 지원하는 점수를 단지 작년 거 점수로만 갖고 지원했다가는 이게 일정한 변별, 아니, 변수가 상당히 많은 해이기 때문에 기간에 맞춰서 전문가 선생님들의 견해를 잘 확인한 뒤에 지원 전략을 잘 짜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렇게 전문가 선생님들이랑 같이 수험생들이 얼마나 신속하고 정확하게 입시 전략을 세우느냐가 최종 합격의 성패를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은데 가채점 결과를 바탕으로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핵심 포인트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지금은 수시 그 대학별고사 기간이기 때문에 사실 학생들은 이미 거의 다 판가름이 났을 텐데요.
네.
가채점 결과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가채점이 실채점 결과와는 오차가 있을 수는 있는데 가채점을 보는 이유는 정시 때 내 위치를 확인하는 게 첫 번째고요. 가상의 예상되는 정시에서 지원 가능한 대학에 비추어 볼 때 두 번째 단계는 현재 내가 여섯 개 원서를 쓴 수시 지원 대학에 대한 어, 대학별고사 응시 여부입니다. 내가 최저 기준이 된다 하더라도 어, 지원할 정시 점수에 비해서 수시에 넣은 원서 대학이 정시에 비해 현저히 떨어지는 대학이면 굳이 대학별 고사를 갈 필요가 없는 거고요.
네.
소신 지원의 대학이 되고 최저를 맞췄다고 한다면 상당히 적극적으로 준비해서 합격할 수 있는 수준의 대응 대비를 해야 되겠죠. 특히 어, 학종 면접의 경우에 요즘은 인적성 면접이라 그래서 학생부 기반 면접을 하는데 만약 최저 기준은 됐고 정시보다도 높은 수준의 대학을 내가 원서를 썼는데 일 단계 통과가 됐거나 면접의 기회가 지금 주어진 상황이다.
네.
그러면 어, 지금 당장도 많이 하고 있겠지만 음, 면접에 대한 실질적인 대비들을 좀 해야 될 때고요. 논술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학별 고사를 볼지 말지. 근데 대부분 논술은 어, 소신지원 대학이 상당히 많죠. 서울권 대학에 몰려있기 때문에 각 대학별 기출문제 보고 가채점 결과에 따라 최저기준을 충족했다며 가야 되는데요. 근데 좀 어, 속된 말로 최저기준 경계권에 있는 학생들이 있어요. 일 점 차이로 내가 지금 이 등급인지 일 등급인지 삼 등급인지 이 등급인지 헷갈리게 되면 최저 합산에 모호함이 발생하는 아이도 있긴 있거든요.
음. 네.
그렇다고 단정 짓지 말고 경계선에 있는 학생들은 일단 시험을 보길 바랍니다.
음.
혹시라도 최저 기준이 실제점 나왔는데 충족했는데도 시험을 아예 응시하지 않아서 어, 후회하는 것보다 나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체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럼 부장님, 면접이나 논술을 계속 진행할지 포기할지 결정하는 판단 기준은 가채점 결과 기준이 되면 좋을까요?
그게 핵심입니다. 가채점 결과가 가장 중요한 기준이고요.
음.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채점, 그러니까 학교 담임선생님, 진학부장 선생님, 아니면 저희 학원과 같은 전문 입시기관에 꼭 물어봐야 돼요.
음.
지금은 사탐나는 때문에 사탐, 그 탐구 변수가 좀 있어서 내가 획득한 가채점 점수의 정시 가상의 지원선을 어느 정도 알아야 돼요. 거기에 따라서 수시대학을 갈지 말지를 결정해야 되고, 그다음에 가겠다, 가야겠다라고 판단되면 논술과 면접 준비를 적극적으로 준비해야 되겠죠. 일선 학교에서 준비해주고 있는 학교가 있다면 다행이기 때문에 학교에 요청을 해서 진행을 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어찌됐든 입시기관이나 저희 학원 같은 기관에 물어봐서라도 일대일 면접이나 혹은 대학별 논술에 대한 기출 대비를 충실히 이행한 이후에 이제 준비를 하고 시험을 치러 가야 될 겁니다.
네. 부장님, 그럼 정, 수험생들이 정시 지원을 준비할 때는 어떤 것에 유의하면서 전략을 세우면 좋을까요?
사실 저희 뭐 어디 어느 전문가나 마찬가지인데요. 정시는 가군, 나군, 다군이 있는데요.
네.
세 번의 기회가 있는 거죠.
네.
근데 이 중에 다군은 대부분은 버리는 카드입니다. 왜냐하면 다군에는 좋은 대학이 별로 없어요.
그렇군요.
그러면 결국에 진검승부는 가군, 나군 두 번의 기회인데요.
네.
두 개의 군 중에 안정지원을 어디에 배치할지가 먼저입니다.
음.
그래서 안정지원을 가군, 나군 중 한 군데 배치했다면 나머지 한 카드는 어, 안정보다는 조금 더 위에 있는 적정지원을 할 거냐 아니면 소신지원 카드로 쓸 것인가.
네.
네, 여기에 대한 판단을 잘 내려야 될 거고요. 그래서 통상 안정지원은 일 승 전략이라고 하면 음, 일 승 일 무 일 패 전략이나 혹은 이 승 일 패 전략이냐 뭐 이런 식으로 소신 지원 카드를 어느 쪽 군별에 넣을 건지에 대한 전략적 판단이 좀 필요할 것입니다.
음, 소신 지원에 대한 전략적 판단. <laughs> 수능 시험 이후에 그럼 주요 대학들의 논술고사가 순차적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수험생들이 논술 준비랑 다른 일정 사이에서 효율적으로 시간을 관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효율적인 시간 관리는 의미가 없는 게요.
네.
대학별 고사가 다음 주 안에 거의 다 끝납니다. 십이월 첫째 주까지도 거의 끝나기 때문에 수시 대학별 고사 준비에 지금 집중해야 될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원서를 쓴 친구가 있다면이죠.
네.
음, 만약에 그렇지 않은 친구가 있다면 사실은 수능 성적표 나올 때까지는 이제 휴식을 취해야 되죠.
음.
근데 어, 너무 성급하게 짐짓 겁먹지는 말고요. 일단 성적표가 나와 봐야 그 다음 전략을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내가 시험을 잘 봤다 못 봤다 아니면 점수가 만족스럽다 만족스럽지 않다 형태로 지금 하루하루 어, 스스로가 고통스러운 하루를 보내는 친구도 있을 수 있는데 사실 그건 성적표가 나온 다음에 새로운 전략을 짜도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수시 지원을 했다면 이 하루하루에 집중해서 수시 지원의 논술이나 면접 준비에 최선을 다하라 이고요. 수능 성적표가 나오고 나면 그때부터 정시 지원은 고민해도 된다 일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수험생들이 면접 준비를 하면서 가장 집중해야 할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
음, 요거는 사실은 실제로 면접을 지원해본 선생님이랑 선생님들과 함께 호흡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면접은 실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실전 준비.
실제로 말하는 준비를 해야 돼요.
네.
아이들은 요즘 가만히 앉아서 책만 보고 텍스트만 읽고 문제를 푸는데 길들여져 있다 보니까 스스로 자기 능력은 높으나 자신의 생각과 능력을 짧은 시간 동안 말로 뱉어내는 게 익숙치가 않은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개인차가 좀 있죠. 근데 그 개인차는 왜 놔뒀다가는 실제 면접에서 자기 능력을 잘 십 분 발휘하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실전처럼 선생님을 앞에 두고 학생이 예상 질문지에 대해서 직접 말을 꺼내고 말을 스피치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실제로 면접을 통해서 합격을 시켰던 선생님에게 피드백을 받아야 돼요. 왜냐하면 정확하지 않은 피드백으로 어, 면접 준비했다가는 시간은 투자했는데 오히려 그 학생의 답변의 형태가 어, 수준에 떨어지는 답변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답변은 뭘로 준비해야 되냐면 어, 학생이 그 면접 질문지에 답안지는 지금 갖고 있어요.
네.
그게 바로 학생부입니다.
아.
학생부를 기반으로 다 질문이 나오기 때문에 어, 학생들은 자신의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 기록된 내용들을 지금 공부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은 지금 기억이 하나도 안 날 거예요.
네.
일 학년 때 내가 뭘 했고 또 사실은 세특사항이라 그래서 교과 세특에 교과 선생님이 나에 대해 어떻게 평가를 했는지도 봐야 되고, 동아리 활동에 기록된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친구들 요즘은 많은데 지피티가 많이 활용화되면서 학생들이 실제로 자기가 행동하지 않았던 것들이 경험, 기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잘 걸러내서 답변을 다 준비를 하셔야 될 겁니다.
이번에 저 어, 수능 사탐 응시자만 사십일만 명이라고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사탐 선택자가 늘고 과목 난이도도 변화하면서 정시 합격선이 크게 출렁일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도 나오는데 올해의 변동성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음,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일단은 국영수, 아니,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은 국영수 중에 수학은 예년 난이도기 때문에 그 표준 점수에 큰 격차는 없으나 국어가 가장 어려운 시험이었거든요.
네.
아마 채점 결과가 나오면 수학보다 국어 표점 만점자 점수가 훨씬 높을 겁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국어 점수가 높게 나왔다면 정시 지원에 상당히 유리한 학생이 될 거예요. 그래서 국어 수학의 표준 점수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를 체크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은 영어도 상당히 어렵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 현재 돌고 있는 이야기로는 구월 모평이 어려운 영어였는데 일 등급이 사 점 오 퍼센트였고요.
네.
유월 달에는 너무 쉽게 나와서 십구 퍼센트가 만점이 나왔는데 구모는 사 점 오 퍼센트가 일 등급이었고 수능 구 영어 일 등급은 그보다 훨씬 더 적은 숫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영어 일 등급을 맞은 아이도 적기 때문에 그 안에서의 이제 영어의 가감점 요인을 보고 지원을 해야 될 텐데요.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예년에서 다 보는 체크 포인트인데 올해는 거기에 추가돼서 사탐론 효과입니다. 그러니까 과목별로 탐구에 물론 대학마다 변환 표점이라는 게 있어서 점수 격차가 다른 과목의 경우에 보정하는 게 대학마다 있긴 한데 그렇다 하더라도 어, 너무 많은 학생들이 사탐으로 이동했기 때문에 정시로 가면 사탐을 한 아이들은 많고 과탐을 선택한 아이가 적다면 사실 희소의 원칙에 따라 과탐 고득점자들은 상당히 유리하겠죠.
네. 음.
반대로 사탐 고득점자들은 경쟁이 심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때에 이제 국어 수학이 어느 정도 점수냐에 따라서 봐야 될 거고요. 또 하나는 음, 요거는 뭐 프로그램을 돌리고 다들 전문가들은 보시는 거지만 내가 지원한 대학의 과목별 반영 비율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대학마다 다릅니다.
네.
학과마다 다르고. 그럼 내가 획득한 점수 중에 유리한 대학이 어딘지를 잘 따져봐야 되겠죠. 뭐 이런 것도 전문가 선생님들에게 잘 물어보고 방향을 잘 찾아야 될 것입니다.
네. 그 이렇게 어려웠던 이번 수능의 경향은 내년 입시에도 영향을 줄 것 같은데 예비 수험생들이 배워야 할 공부 전략의 교훈을 한 가지 꼽아주신다면 어, 무엇일까요?
음, 말씀하셨지만 이제 통합수능은 내년이 마지막 해입니다.
네.
그러면 내후년에는 새로운 수능을 봐야 되기 때문에 어, 아마 그 최근 삼 년 이상 동안 있었던 내신 좋은 선배들도 이 내년에 막차 수능을 다 올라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상위권들의 경쟁력은 심화될 것이고, 그걸 예측하고 있는 평가원은 더 어려운 수능을 출제하기 위한 어, 일단 올해보다 수능이 쉬워질 리는 없다고 생각하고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어려운 수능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될 텐데, 그럼에도 이비에스 연계율 오십 퍼센트 안에서 차근차근 쌓아놓아야 돼요.
네.
해야 될 것들, 기출풀이, 이비에스 연계는 가능하면 전반기 육, 유월 모평 보기 전까지는 학생 개별적으로 준비를 하거나, 혹은 그러니까 재수생들은 이미 유월 달에 어, 연계 준비를 끝내는데, 재학생들은 일 학기에도 내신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네.
그러면 고삼 재학생들은 개별적으로 그런 준비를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늦춰지면 안 되기 때문에 육모 보기 전에 연계 준비를 끝내라 일 거고요.
네.
그 이후로는 기출과 실전 모의 준비를 해나가면서 다양한 문제에 적응 능력을 좀 키워야 될 걸로 보입니다.
음. 끝으로 지난 일 년을 버텨낸 우리 수험생들 그리고 옆에서 묵묵히 지원해온 학부모님들께 따뜻한 응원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잘 본 학생도 있고 못 본 학생도 있고 만족스러운 친구는 많지 않겠지만 대부분은 조금씩 조금씩은 아쉬울 텐데요. 근데 수능이라는 시험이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시험 중에 하나는 맞지만 인생의 전부인 시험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시험을 계기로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토대가 되길 바라고요. 부모님이 제일 많이 고생하셨을 것 같아요. 학생은 본인의 시험이지만 부모님은 자식의 시험이기 때문에 스스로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가장 많이 애를 끓이셨을 텐데, 그래도 시험의 성적 결과가 학생 자신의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서로 위로하고 좀 더 나은 방향을 찾기 위해서 같이 고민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용희 광주대성학원 입시진학부장과 함께했습니다.